샬롬 착한 이웃. 야, 하늘 너무 멋있네요. 저는 오늘 천안시 농업기술센터 농기계 임대사업장에 왔습니다. 저희가 텃밭에 심은 고구마가 어, 많이 자랐어요. 그래서 고구마를 캐야 되는데 어, 이렇게 기계로 고구마를 캐는 게 있다고 해서 한번 방문해 봤습니다. 어, 이 기계를 빌리려면은 이 회원가입을 해야 됩니다. 각 지자체마다 다른데 천안시는 어, 다행히 그 무슨 교육을 안 받아도 된대요. 아산은 열 시간을 받아야 된다고 해서 천안에서 빌려서 하려고 합니다. 여러 가지의 기계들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 기계는 로타리 해는 기계고, 이거는 두덩 만드는 기계. 아, 골. 이건 수로, 수로 만드는 거. 그리고 저 앞에 게 이제 두덩 만드는 거.
만드는
저게 비닐까지 다 씌워지나요? 아니면 두덩 만든 다음에 비닐은 또 비닐은 다른 걸로?
두둑 만들고 비닐수는 거 따로 있고, 이게 이제 비닐수고,
예, 여기 있네. 이렇게 비닐 세우고.
거, 얘 같은 경우는 두둑하고 비닐을 같이 씌울 수 있는 거.
예. 어유. 그럼 자, 요거는 순절단기. 이거는 예, 순절단기고요.
이거
아, 요건 아직 부착을 안 한 거고.
아 이건 이건 부착이 돼 있는 거예요.
어디 있어요? 아, 앞쪽에 있구나. 이거는. 예. 앞쪽에 순제거기. 이렇게 보시면은 올 때 농지 원부를 가지고 와야 됩니다. 이 농지 원부하고 주민등록증을 갖고 와서 가입을 합니다. 회원 가입을 하고 그리고 예약을 해서 이제 고구마 캐는 기계를 빌려서 텃밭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텃밭에서 만나요.